네, 안녕하십니까 네티즌 여러분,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네이버 TV 네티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5년도 3월 12일 수요일날 25년도 개별 일수로 71일째 되는 날의 풍경이 되겠습니다. 아침 8시에서 8시 반 정도 되어 가고 있고요. 따스한 봄을 맞이해서 이렇게 농부께서 밭을 이렇게 고랑을 예쁘게 이렇게 지금 만들어 놨습니다. 씨를 뿌리려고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날씨는 보시는 것처럼 갯빛과 먹구름이 이렇게 혼합해서 이렇게 지금 보여지고 있는데 구름이 걸쳐 있는데요. 이 구름 속으로 아마 해가 떠 있을 텐데 구름층이 두터워서 그런지 해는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만은 이렇게 지평선 근처 가까이에는 이렇게 지금 약간 얕은 분홍색 붉은기가 지금 돌고 있죠. 그러고 보니까 안개가 살짝 물들어 있는데 황토색으로 약간 변해 있는 거로 봐서 미세먼지가 조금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춘분이 이제 뭐 8일 남았습니다. 8일. 본격적으로 이제